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축구계가 또 한 번 놀라움에 휩싸였다. 최근 소문에 따르면 스페인의 거대 클럽 레알 마드리드가 파리 생제르맹 PSG 과의 기록적인 이적 협상을 통해 대한민국의 축구 스타 이강인 선수를 영입하려 하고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항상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영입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이강인 선수에 대한 이번 투자는 특히 주목할 만하다. 그의 뛰어난 기술, 경기에 대한 이해, 그리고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여주는 놀라운 성숙함은 스페인의 수도에서 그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이강인의 잠재력과 레알 마드리드의 야망이 만나는 지점에서 축구계는 새로운 역사를 목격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강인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의 유니폼을 입게 될 경우 그의 경력은 어떤 새로운 방향을 향해 나아갈까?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는 이강인의 영입으로 어떤 새로운 전략을 펼치게 될까? 일. 이적료 기록. 축구계가 최근 목격한 가장 놀라운 숫자 중 하나는 바로 이강인 선수의 이적료인 육십사백만 파운드다. 이 엄청난 금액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이강인이 현대 축구에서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를 강력하게 증명한다. 레알 마드리드가 이강인을 위해 이처럼 큰 금액을 지불하기로 결정한 것은 그가 지닌 뛰어난 기술과 경기 운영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엄청난 잠재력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다. 육십사백만 파운드라는 이적료는 이강인이 지닌 다양한 장점을 반영한다. 그는 경기를 읽는 능력, 정교한 패스, 그리고 상황을 파악하는 빠른 판단력으로 유명하다. 이강인은 또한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주며 그가 미래에 걸출한 선수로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를 높인다. 이강인의 이적료는 또한 그가 국제 축구 무대에서 이미 어느 정도의 명성을 쌓았음을 보여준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서의 활약은 물론 유럽 리그에서 보여준 인상적인 모습들이 이강인을 더욱 가치 있는 자산으로 만들었다. 이러한 배경하에 레알 마드리드는 이강인을 향한 투자가 장기적으로 큰 이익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강인의 미래는 이제 레알 마드리드와 함께 새로운 장을 맞이하며 전세계 축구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이. 레알 마드리드의 전략. 레알 마드리드의 최신 영입 결정. 바로 한국에 떠오르는 스타 이강인 선수와의 계약은 축구 전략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이강인의 영입은 단순한 인재 투자를 넘어 레알 마드리드가 미래를 향한 청사진을 그리는 중요한 단계임을 보여준다. 이강인이 레알 마드리드의 전략적 목표에 어떻게 부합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첫째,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가 추구하는 기술적 우수성과 창의적인 경기 운영에 완벽하게 부합한다. 그의 뛰어난 볼 컨트롤, 정확한 패스 능력, 그리고 경기를 읽는 높은 이해도는 레알 마드리드의 중앙 미드필더진을 강화하고 경기의 템포와 리듬을 조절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둘째, 이강인의 영입은 레알 마드리드가 젊은 선수들에게 중점을 두고 장기적인 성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강인의 젊음과 잠재력은 레알 마드리드가 미래 몇 년 동안 경쟁력을 유지하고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셋째, 이강인은 국제 축구 무대에서 이미 그의 가치를 입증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과 유럽 리그에서의 활약은 그가 높은 수준의 경쟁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강인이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팀의 성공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넷째, 이강인의 다양한 경험과 그가 지닌 국제적인 매력은 레알 마드리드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할 것이다. 그의 인기와 영향력은 팀의 마케팅 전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아시아 시장에서의 레알 마드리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삼. 이강인의 잠재력과 기대. 이강인 선수의 레알 마드리드 합류는 축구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결정이다. 이강인은 그의 독특한 기술적 능력과 창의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운영에 새로운 차원을 추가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강인의 기술적 능력은 레알 마드리드의 미드필드 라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그의 뛰어난 볼 컨트롤과 정확한 패스 능력은 경기의 흐름을 만들고 동료 선수들에게 정교한 기회를 제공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또한 이강인은 상대방의 방어를 뚫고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창의적인 플레이로 유명하다. 이러한 능력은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적 전략에 새로운 차원을 더하며 경기에서 예측할 수 없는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이강인의 잠재력과 미래에 대한 기대는 그의 젊은 나이와 이미 증명된 실력에서 비롯된다. 그는 국제무대와 유럽리그에서 이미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으며 이제 레알 마드리드라는 더 큰 무대에서 그의 재능을 펼칠 기회를 갖게 되었다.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중요한 투자이며 그가 앞으로 어떤 성장을 이룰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이강인의 창의적인 플레이 스타일은 그를 레알 마드리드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할 것이다. 그는 경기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기발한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러한 특성은 그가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순간에 팀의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사. 팬들과 전문가들의 반응. 김현수, 이강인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로 간다니 정말 믿을 수 없어요. 한국 축구에 대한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의 성공을 기대하며 이강인 선수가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빛나길 바랍니다. 박지영, 스포츠 기자. 이강인 선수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은 한국 축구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이적이 한국 선수들의 국제 무대에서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전략적 선택이 이강인의 잠재력을 어떻게 활용할지 기대됩니다. 이민준, 축구 전문가. 이강인 선수의 이적료가 이처럼 높게 책정된 것은 그가 지닌 뛰어난 기술과 잠재력을 반영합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이강인을 선택한 것은 장기적인 전략적 수단으로 보입니다. 그의 성장과 발전이 레알 마드리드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정우성, 축구 전략가. 레알 마드리드는 항상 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들을 영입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의 중앙 미드필드를 강화하고 창의적인 플레이로 팀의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강인의 영입은 레알 마드리드의 전술적 다양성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최윤아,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 이강인 선수의 이적은 레알 마드리드의 글로벌 브랜드 전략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의 영향력 증대는 레알 마드리드에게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강인의 인기와 성공은 클럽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바로 이강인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며 알림벨을 켜주시면 가장 빠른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